인형이 어딨어?
여기 바닥에.
아, 나가야지.
러시아가 이곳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디바 메르시요?
메르시만 볼게요.
윈스턴 나오겠는데? 정크랫도 있네. 정크랫 맥크리 나오겠다 느낌.
위도우.
위도우 있네요?
아, 나 한 대 맞았어.
어, 케어했어.
라인님 맞아주세요.
네.
젠야타 있어요, 젠야타.
나이스. 근데 맥 잘렸고요. 우리 겐지 케어 중. 오! 오른쪽에 젠야타.
확인. 젠야타 떨어진 것 같아.
우리 메르시 없어요. 우리 메르시 없어요.
아,
뚝배기 맞고.
젠야타 오른쪽이요.
젠야타 오른쪽.
호빵 호빵 깨주세요. 호빵 호빵 호빵.
라인, 오케이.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2층. 라인 부활.
확인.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2층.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우리 메르시 없어요.
맥크리 없어, 맥크리 없어, 맥크리 없어.
네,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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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리 힐러 없어요. 뒤 윈스턴, 뒤 윈스턴, 뒤 윈스턴, 뒤 윈스턴, 뒤 윈스턴, 뒤 윈스턴.
젠야타 없어, 젠야타 없어.
우리 힐러 다 잘렸어요.
위로 없어. 다 잘랐어.
셋이 다 아는데? 셋이 다 아는데?
다 잘랐어. 어? 다 잘랐어.
셋이 다 아는데? 약간 거리 두고 석양 기다려도 되겠다. 마지막 비빌 텐데? 윈스턴 비벼요. 정면 석양, 정면 석양.
3 3 3.
나이스.
우리 겐지.
디겐지, 디겐지, 디겐지. 우리 힐러들 물렸어요. 근데 메르시구.
릴라 똘피, 아이고.
자리야 케어 좀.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메르시 안 맞아.
나이스. 화물 밀었어요. 뭐 아낄게요, 저.
메르시 없고.
메르시 다운.
나이스. 잡을 수 있나요? 앞에 있는 거? 오.
앞에 2층 먹어줘요.
맥크리 먼저 나가자. 라인이랑 같이, 라인 같이 가서 내가 같이 갈게.
2층 먹었어.
아나 뒤에 있어.
여기 뽕검.
2층 먹으러 가요.
뒤로 뜨면 뽕검 줄게요.
우리 뽕검? 우리 뽕검 대기해요.
2층 먹었어?
윈스턴 왔다.
뽕검.
뽕검 go!
정크랫 나왔어요?
겐지 없어요? 오케이, 나이스.
우리 맥프리딜이에요. 우리 맥프리딜. 라인 케어 중.
정크랫 없고.
자리야 케어 중. 나이스. 디바 메카펑. 방벽. 나이스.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메르시 있어요. 겐지 혼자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나라.
오케이, 밀었어, 밀었어.
겐지 부활할게요. 아, 안되겠다. 너무 많다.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라인 맞아주세요.
네.
오케이.
우리
빵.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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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나이스.
네.
나이스, 들어갈게요.
맥크리 궁 준비.
아이고, 궁각.
아이고, 아, 미안, 미안, 미안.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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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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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쓸게요. 지금 안 쓸게요.
초월일 줄이야.
어씨, 뭐야.
우리 겐지 부활하고 뭉칠게요.
우리 라인.
아이고, 이거 괜히 들어왔다.
라인 너무 데려가 버렸어.
우리 메르시궁.
공면?
라인 부활.
아이고, 나 죽었네. 아이고. 까비요. 폭탄.
폭탄 조심. 뭉쳤다. 우리 너무 뭉쳤다. 너무 뭉쳤다. 너무 뭉쳤다.
와. 힐러 없어요. 빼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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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이거 궁 각이었다.
나 궁 한 번 더 와.
네.
나도 97%.
용검 있네요.
그럼 용검 가자, 용검.
뽕 줄게요, 뽕.
용검에서 한 번에 확 밀죠.
탱커가 앞에 서야 돼. 지금 맥크리 위험해.
어, 빠졌어.
호빵 빠졌고요.
라인 궁을 아끼고 부활해서 올 때 라인 궁 하시는.
우리 자리야 내려갔어. 자리야 내려갔어.
확인, 확인.
뽕 go.
어?
먹혔어.
석영 조심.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석양. 우리 아나 부활. 겐지 부활 안 돼요.
호빵 깨줘요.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아, 이거 안 되겠다.
두 명 컷, 두 명 컷.
안돼, 안돼, 안돼. 너무 앞이야.
아이고.
맥크리 정면 딜 해줘야 돼. 우리 호빵 못 깨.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케어 돼, 나 케어 돼. 자리야.
케어 중.
우리 겐지 혼자.
자리야 궁 한 번 더 돌아.
네, 나이스. 방백 해주세요.
나 못 살려, 나 못 살려.
부활 있어요.
오케이.
자리야 부활.
뒤에 타이 같은데.
깼어, 깼어, 깼어.
다운.
우리 메르시 없어요. 왼쪽 2층에 정크.
호빵 깨줘요. 호빵 깨줘.
왼쪽 2층 정크.
호빵, 호빵 딜.
상대 초월.
호빵 없어.
버틸게요. 버틸게요. 안 되겠다.
아이고, 아, 맥. 맥 왔다, 옆에.
아, 안 되겠다. 까비.
아.
까비. 이거 뺄게요.
이번엔 자리야 겐지로 갈게.
이거 윈스턴도 썼죠? 초월에
제가 오른쪽 2층으로 올라갈게요, 그냥 아예.
맥크리.
백국면?
55.
아, 오케이.
메르시궁 있어요.
오른쪽 맥클이 있었어요?
라인 맞아주세요.
이제 왼쪽 2층 윈스턴 들어왔어요. 윈스턴 들어왔어. 윈스턴 들어왔어.
방벽 깨고 있어.
아씨, 뭐야.
섬광.
다시.
메르시 겐지 가고 있어요.
대치하지마, 대치하지마, 대치하지마요.
상대 일부러 먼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왔어요, 왔어요.
가요.
폰이 씨 갈게요. 디바 때문에.
겐지고, 겐지고. 호빵 깨주시고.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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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호빵 깨고 있어. 호빵 깼어. 없고.
Nice. Nice, nice. 여기 메르시.
메르시 1벤.
상대 메르시.
메카펑.
아이씨.
폭탄 조심.
아이고.
뭐 안돼.
뽕밥으로 써놓고 씨, 다 부활시켜.
비추지 마, 비추지 마, 비추지 마, 비추지 마. 한 방에 죽을 수 있어. 부조화 있어서 맥크리.
그 메르시 성궁 가야 돼.
어, 뭐야. 아이씨.
좋아.
성궁, 성궁.
오케이, 메르시 성공.
호빵 깨는 중. 호빵 깨는 중.
뒤에 호빵, 뒤에 윈스턴.
윈스턴 혼자 알고 있어요.
윈스턴 4, 윈스턴 4.
윈스턴 자고.
안 깨워, 안 깨워.
상대 초월.
초월.
1벤.
윈스턴 깨요.
성광.
자리야 케어 중.
메카펑.
윈스턴, 뒤 윈스턴.
윈스턴 4, 윈스턴 4.
확인.
깼고.
아이고, 깼어, 깼어, 깼어.
와, 아이씨, 뭐야.
1벤, 윈스턴 1벤. 라인 케어. 겐지 부활.
라인 안 보여. 멀어, 멀어.
나 덧, 나 덧, 나 덧.
나이스. 아이고, 부활 없어요.
맥크리 오른쪽 방에 있어요.
맥크리 오른쪽.
4, 4, 4, 4, 4.
나이스. 한번 안 떨어질게요. 지금 라인 없어요. 확실히 하나 잡아줘야 돼 지금. 나이스. 윈스턴 조심. 맥크리 조심. 맥크리 너무 앞이야.
어, 빠졌, 빠졌, 빠졌어.
라인 없다. 맥크리 화물에 맥크리.
뭐야, 화면 튕겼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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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나이스, 나이스.
네.
아이고, 내가 자리야궁을 두 번을 날렸다.
예, 아니 상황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형님 피곤하시면 들어가시는 건가요?
막판 하자, 막판. 나 가게에서 전화 좀 할게.
아니 왜? 아, 네. 부산 누나가 물어보셔서 어떻게 말해야 되나 해서. 근데 자리가 없긴 한데 어차피.
내가 빠질까?
에이? 형님 혼자 가시게요?
그게 이상한데?
<laughs>
그러네. 어우, 잠이 왜 이렇게 오냐.
잠을 못 주무셔서.
3층.
평균 4시간씩 자는.
어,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어?
아이고.
이거 1점 구간 야타 가능?
어,
Go go.
야타 메르시?
러시아가
오케이.
Go go.
1점만.
이곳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어, 성함이 어떻게 되는데?
1점 밀리면은 루시오 할게.
이진영? 아, 진영?
그게 나을 것 같아. 1점이 넓어서
나 지금, 누군지 알아. 10시 15분, 진상 중에 한 명. 어쨌든, 지금 계셔? 아, 연락처 지금 있어?
혼자 가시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같이.
그림이 되게 이상해집니다.
그러면은 그냥 거기다가
왜? 아, 택시 타고 가면,
같이.
그 매니저 핸드폰, 아, 아니다.
No no no.
그거, 그냥 둬.
택시 타고 가서 집에서 관전을 좀 할게.
연락 내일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관전 안 되는 거야, 경쟁.
<laughs>
알았어. 10시 15분 다음. 문자로 하나만 남겨줘.
왜 이렇게 오냐?
오케이, 전화 끝.
네. 상대 젠야타.
확인.
위도?
위도우.
또 위도. 사운드.
아우, 씨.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위도 잘랐고요.
겐지 헤드 맞았어요. 디바 칠게요.
메카 부조화.
오케이, 메카 보는 중. 메카 보는 중. 메카 펑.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위도 정면, 위도 정면.
확인, 확인, 확인. 윈스턴 반피야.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어, 씨. 헤드만
잘할게요, 잘할게요, 잘할게요.
라인 부활, 라인 부활.
아, 좋아, 잘하는데. 위도우, 위도우 조심.
확인, 확인.
뒤로 좀 빼야 돼요.
완전 빼야 돼, 완전.
메르시 없어요. 쭉 빼야 돼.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겐지 부조화.
좀 더 뺄게요. 두 명 모자라요.
금방 가요. 위에서 딜할게요. 2층에서.
메르시 가는 중. 아이고. 라인 부활 돼요.
겐지 부조화.
아,
라인 부활.
다운, 다운, 다운.
메르시 죽어요.
아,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빠질게요, 그냥.
이 부활했다.
위도우.
위도우 프리 딜 나오는데?
내가 위도우를 갈게.
이거 근데 윈디겐이라 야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야타 괜찮을 것 같은데, 윈디겐이라?
아, 뭐야.
우리 계속 보여줘서 먼저 죽기 시작해서 이런 것 같은데?
2층 올라가는데 죽었어, 바로.
아, 뭐야, 헤드를 왜 이렇게 잘 맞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보여줘서 계속 죽어. 말 안 할게요. 부활하다 죽을 것 같아, 지금.
뭐야, 이 새끼 여기까지 왔네?
윈스턴 부조화.
또 샷 장난 아닌데? 우리 초월, 우리 초월, 우리 초월.
들어가, 들어가, 화물 들어가.
딜러가 없어요.
초월 끝, 초월 끝.
나 왔어.
아, 딜러 없어?
네, 뒤에 겐지, 나이스.
메카펑.
우리 자리야 부활하고 메르시궁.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윈스턴.
섬광, 섬광.
윈스턴 부조화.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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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위도우, 위도우 프리 딜, 위도우 프리 딜.
와.
윈스턴, 뒤 윈스턴. 위도우 프리지.
위도우 딸피. 위도우 없어. 겐지 반피야.
윈스턴 계속 부조화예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이거 앞에 먹어야 돼요.
잡아, 잡아. 앞에 잡아야 돼. 윈스턴, 윈스턴.
못 잡았어.
나이스.
앞에 붙어줘야 돼요, 이거.
위도우 각 안 나오게.
딜각 주지 마.
네, 딜각 주지 말고.
라인님 앞으로 갔어요.
어, 뭐야. 아, 나 마우스 멈춘다, 여기. 또 딜각 나온대, 여기는.
아이씨, 이거 겁나 에너지 안 보이네 이거.
위도우 확인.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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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예.
우리 초월. 위에 겐지.
초월 끝, 초월 끝.
와, 야, 뭐 헤드만 죽였어, 진짜.
이렇게 뒤 빼고. 겐지 부활.
겐지 반피.
위도우 봐주세요, 겐지.
아, 미치겠네.
와, 위도우 자꾸네? 저 뭐하는 애지?
아이고, 죽었다.
네, 윈스턴.
Без труда не вытащишь и рыбку из пруда.
윈스턴 부조화 달리고 너무 오래 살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줘야겠다, 줘야겠다.
왼쪽 1층 위도우.
여기.
이 라인 붙었어요. 왼쪽 1층 계속 위도우.
확인. 겐지 없어.
끝.
방벽 깨는 중. 방벽 깼어.
윈스턴 부조화.
섬광.
우리 메르시 죽어요, 메르시 죽어요.
겐지 들어왔어, 겐지. 야타 케어 좀.
왼쪽 1층 위도우, 왼쪽 1층 위도우. 우리 메르시 궁.
방벽 깨는 중.
윈스턴 부조화.
확인.
왼쪽에 윈스턴 부조화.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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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초월, 초월. 왼쪽 위에 위도우, 왼쪽 뒤 위에.
아, 우리 위에 위도우, 위에 위도우.
우리 위에, 우리 위에, 위에, 위에.
박는다.
맥크리 부활.
뒤에, 뒤 위도우, 뒤 위도우 계속, 뒤 위도우, 뒤
아, 죽었다. 완전 딸핀데. 아,
위도우.
위도우가 안 죽네.
내가 한 대를 못 맞췄어.
라이케어 좀. 그래서 맞게 막았어.
아, 쏘리, 쏘리.
부활 아낄게요. 왼쪽에 겐지.
위도우 안, 또 안 내림.
이긴.
위도우 궁.
또 궁.
고. 또 왼쪽 1층, 왼쪽 1층, 왼쪽 1층 위도우.
윈스턴 부조화.
살았어요, 저.
어, 뭐야. 아, 지났다. 우리 윈스턴 케어 안 되고요. 초월, 우리 초월, 우리 초월.
뒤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확인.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다운, 다운, 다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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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보는 중. 위도우 위, 위도우 위에.
오른쪽 위에 위도우, 오른쪽 위에 위도우.
위도우 보는 중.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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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이고, 죽었다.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야타. 맥크리 부활.
나이스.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부좋아.
다시 윈스턴, 윈스턴.
형광.
위도우 내리고 리퍼, 위도우 내리고 리퍼.
확인.
겐지 우리 왼쪽 2층 올라가려고 해.
우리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왼쪽, 오른쪽 위에 야타.
윈스턴 빼야 돼요, 빼야 돼.
아 쏘리, 아 쏘리.
우리 윈스턴 부활.
야, 겐지 용검 나한테만 썼다.
우리 메르시궁, 우리 메르시궁, 우리 메르시궁. 아이고. 나이스 망치!
나이스 망치.
나이스 망치.
나이스 망치! 하나 초월!
초월, 초월.
야, 초월이 뜨냐?
살짝 빠져야겠지?
빼야 될 것 같은데? 윈스턴 뺄 수 있나요? 최대한 비비고 계신 것 같은데. 자, 기다릴게요. 초월로 덮치자, 리퍼니까.
훈련할 때처럼.
우리 탱커들 먼저 들어가면서 초월 키면 되겠다.
맥크린 궁각만 봐줘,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시야 보여주지 마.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아이고.
탱커 왔어요?
잠깐만 기다려. 오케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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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초월 킬 거예요, 붙어요. Go go go. 돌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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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돌진, 돌진, 돌진.
겐지는 없어.
초월 빠졌어요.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윈스턴. 리퍼.
아, 리퍼.
리퍼 딸피.
나이스. 메르시 궁이에요.
와씨, 몇 너무.
상대 메르시 궁. 우리 힐러 없음.
너무 너무 많은데 여기? 밀리겠는데 일단?
힐러가 없어.
아이고, 죽었다. 바꿀게요.
리퍼가 먼저 기다리고 있었네. 자리야 부활할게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허.
아, 근데 부활해도 안 되네.
화물.
스물. 15초, 15초, 14초, 14초, 14초.
추가 시간만, 추가 시간만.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파라피 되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화물, 화물, 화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까비.
아이고.
까비.
둘 다 1분, 둘 다 1분.
1분, 1분. 너 콧바람 엄청 들려, 모르경.
흥분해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걸 공격이구나.
네, 공격이니까.
공격된 그대로 가봅시다.
함께일 때 우린
그대로. 아니야, 파라는 안돼.
안 돼?
파라는 안돼. 위도우 나오면 큰일 나.
공격 시작까지.
아, 겐지 하는데도 헤드샷 맞던데. 윈스턴 할까?
윈스턴 할 거면 내가 딜러하고.
그렇게 해볼까요?
겐지 할까?
<laughs>
어차피 1분 만에 자리야궁은 못 모아.
그러면 내가 윈스 할까?
오케이.
Go go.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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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일단 안 보여주는 것 같은데? 맥크리 있고요. 맥크리 디바 메르시. 자, 야타.
야, 여기, 야, 씨, 놀래라, 씨.
뭐요, 뭐요.
왼쪽 방에 윈스턴.
여기 리퍼 있어. 뒤에 리퍼 있어.
뒤에 리퍼 확인.
컷.
나이스. 리퍼 컷.
나이스. 윈스턴 튀고.
부활 안 돼요, 쟤네. 멀어서 부활 안 돼요.
윈스턴 딸피.
어, 뭐야?
우리 윈스턴 부활.
윈스턴 딸피.
맥크리 컷.
왼쪽 2층 야타, 왼쪽 2층 야타.
왼쪽에 야타.
확인.
왼쪽 2층 야타. 야타, 야타 써야 돼, 야타.
다리 위에 야타.
라인 뒤에 야타.
와, 나 여기서 나오냐? 트레 부활 돼? 트레 부활?
맥 자요, 맥 자요.
안 돼요, 안 돼요. 부활 안 돼요.
아, 씨.
아나 뒤로, 아나 뒤로. 우리 아나 너무 앞이야. 아나 뒤로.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솔저 2층 프리 딜.
솔저 오른쪽 2층. 솔저 오른쪽 2층. 메르시까지 얼구.
아이고.
부조화 달려가지고.
녹았어, 녹았어.
화물에 못 비비나요? 윈스턴 비빌 수 있나요? 일단 비볐고. 아나 부활.
쓸모가 있어 보이는.
아이고.
아, 나.
호빵, 호빵.
비비러 가는데, 아.
비비고 있다!
다시 가볼까?
아이고, 이거 힘들겠다.
아이고, 아이고.
솔저궁. 여기까지.
너무 못 밀었네.
입구에서 틀어막는 걸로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뭘로 해야 될까?
점수 3대 3. 공수 변경.
바스티온 할까?
너무 도박인. 저 겐지 나오면 완전 박살나는데? 어떡하죠?
일단 메르시는 있어야 될 것 같고, 유지 때문에.
정크.
그냥 맥크리.
정크?
내가?
빠르게 골라야 돼, 우리. 생각을 하고.
어떡할래요? 나 그냥 맥크리 하는 게 나는 나을 것 같아, 나는.
오케이.
팔아야 될 것 같은데. 팔아 안 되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파랑 조화 달아드릴게요, 그러면.
그럼 그냥 이 조합으로 가서 입구에서 막아보죠, 뭐, 입구에서. 근데 꼭 굳이 너무 무리하게 입구에서 막을 필요는 없긴 한데.
아니야, 막아야 돼.
그게 낫겠지?
어렸을 적엔 제 방에는 당신의 포스터가
위치가.
너무 너무 아깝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입구부터 막아야지, 이거.
입구부터 막아야 돼요. 네.
오른쪽 방에 있다가 덮쳐버릴까? 아, 너무 좁으려나? 리퍼 나오니까.
맥크리 여기 딜각 안 나올 텐데.
여기?
딜각 안 나올걸?
근데 나가면 아마 죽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우리 앞에서 막아야 돼. 어차피 무조건 다. 더 나와야 되는데, 더.
아, 내려갈게 그냥.
겐지 부조화.
겐지 없고.
윈스턴 부조화. 뒤에 윈스턴 떴어요.
윈스턴 뒤, 윈스턴 뒤, 윈스턴 뒤, 윈스턴 뒤, 맥크리가,
윈스턴 뒤에 방벽 깨는 중.
야, 위도우, 야, 위도우
파라 좀 더 위로,
위도우,
있어.
파라 좀 더 위로.
있어요. 상대 위도우 있어요.
디바 부조화.
위도우 있어요.
앞에 정면 딜 중. 디바 때리는 중.
뒤에 윈스턴 부조화, 뒤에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디바 때리는 중.
겐지 부조화.
윈스턴 조심.
오케이, 확인.
위도우 조심, 정면.
젠야타 똥피. 젠야타 없고.
나이스.
메르시 부조화 정면.
나이스.
겐지 없고.
디바 부조화. 메카 송하나, 송하나.
디바.
위도우 조심. 위도우 힐러들 대요.
위도우 딸피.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겐지 딸피.
오른쪽 2층 윈스턴 부조화.
오른쪽 2층 윈스턴. 상대 이제 비비기 시작할 거예요.
확인.
맥크리 뒤로 빠져서 공각.
오케이.
윈스턴 부조화.
확인. 섬광!
피, 피, 피.
우리 메르시궁.
겐지 부조화.
우리 메르시궁.
자리야 케어 좀, 자리야 케어 좀.
케어 중이에요. 왼쪽 heal pack 방에 맥크리.
겐지 부조화. 뒤 겐지 부조화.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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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겐지.
뒤 겐지.
뒤겐지필, 겐지필. 맥크리 부활.
나 죽었어. 오케이, 나이스.
걔 파라피, 파라피.
아, 겐지 못 잡았어.
나 파라 궁인데. 뭐야 되나?
파라 어딨죠? 우리 파라 시체가 안 보여요, 지금. 파라 부활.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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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아씨, 맥크리 졸라 안 보여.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예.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들어와요. 계속 들어와요, 이거.
겐지 부조화.
잠깐만 떼면 돼요. 버티다가 잠깐만 떼면 돼.
겐지 계속 부조화.
겐지 컷.
겐트 조심. 트레 역행 빠졌어요.
트레, 트레. 트레 부조화.
나이스.
와, 이걸?
오케이.
최고의 플레이.
입 털었어?
응.
아, 나 못 봤었는데.
버스.
아, 야타 왜 꺼냈냐고?
전투는 끝나지 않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우, 총 이쁘다 저거.
와, 우리 탱커.
와, 우리 탱커들 대박.
야, 42,000.
준피 24,000.
목매달았대.
<laughs>
뭐 하셨어요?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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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수고요.
오늘은 1패인가?
똥, 네. 1패. 아쉽다.
재밌었다.
아, 진짜 재밌겠네요.
Good good.
뭐 끝이요?